안녕하세요, 리핏입니다. 매일 걷기 운동으로 평발을 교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예고 드린 대로 써코니의 허리케인 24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써코니의 안정화가 꽤 여러 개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엔돌핀 시프트 2도 안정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허리케인 24, 그 다음에 템퍼스, 그리고 가이드 같은 신발들. 써코니가 러닝화의 명가이다 보니 아무래도 안정화가 꽤 여러 라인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신발이기 때문에 지금은 구할 수 없는 신발이 되어버렸겠지만 엔돌핀 시프트도 굉장히 좋은 안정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정화라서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바로 구매를 했고요. 당연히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이 신발도 20만원을 호가하는 상당히 비싼 신발이라 써코니에서 신발을 산다면 엔돌핀 스피드를 살 텐데 리핏은 왜 허리케인을 샀을까 이제 생각하실 텐데, 엔돌핀 스피드는 이제 플레이트가 있기 때문에 걷기 운동을 하는 저하고는 좀 맞지 않을 것 같았고요. 그리고 제가 늘 농담처럼 말씀드리지만 러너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런 신발들이 의외로 걷기에 좋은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기대를 하고 일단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딱 느낌으로는 호카로 치면 본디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나고요. 아식스로 치면 젤님버스 27 같은 느낌이 좀 있는 신발입니다. 많이 maximal한 쿠션인데 또 안정화 기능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상당히 궁금해서 구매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원을 먼저 좀 설명드리면 제 정사이즈에서 반업을 했습니다. 265mm에 무게가 314g이 나갑니다. 300g이 넘는 무게라 사실 러너들이 좋아할 리가 좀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저는 뭐 걷기만 할 거니까 쿠션만 좋다면 허용 가능한 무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쭉 부위별로 설명을 드리면서 언박싱 하면서 느끼는 소감들을 좀 전달 드리고요. 신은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렇듯이 outsole부터 가보겠습니다. Outsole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넓이가 <laughs> 지금 이렇게 보시면 넓이가 엄청 넓습니다. 젤님버스 27하고 상당히 비슷한데요. 제가 젤님버스 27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렇게 나란히 보시면 좀 감이 오실 텐데 화면에 잘 안 들어갈 정도로 발 바닥면이 넓기로는 막상막하인 것 같습니다. 젤님버스 27보다 지금 육안으로 보면 조금 더 허리케인 24가 더 넓은 것 같아요. 쿠션의 높이가 높아지면서 안정성을 계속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면이 넓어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써코니 outsole이 굉장히 내구성이 좋거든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좀 두꺼운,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두꺼운 outsole이 들어있어서 이건 뭐 갑피의 내구성만 받쳐준다면 천년만년 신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요것만 보면 호카는 내구성이 참 안 좋은데 써코니의 내구성은 또 왜 이렇게 좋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midsole로 넘어가 보면 이중의 midsole인데요. 파워런 PB 폼이 쓰였고 흰색하고 다른 색깔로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위에 흰색 부분이 파워런 PB 폼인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이 밑에는 도색이 되어 있는 겁니다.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요 선이 보이실 텐데요. 선의 위쪽이 PB 폼이고요. 밑에가 그냥 일반적인 파워런 EVA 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B 폼이 상당히 많이 쓰여서 약간 좀 부스트 같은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하고요. 요 밑에 보면 실제로 원래 이 폼의 색깔이 고스란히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약간 부스트 폼 같은 느낌의 알갱이가 조금 보이는 그런 느낌의 PB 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밑에는 EVA 폼이 받쳐주고 조금 더 물컹하고 반발력이 좋은 폼은 위에 올라가 있어서 밑에가 이렇게 그릇처럼 PB 폼을 담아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줄무늬까지 또 본디 같은 느낌도 상당히 많이 들기도 하네요. stack height는 뒤축이 42mm고요. 밑에가 36mm, 그래서 6mm의 heel drop을 가지는 신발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안정화가 한 6mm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대부분 안정화는 heel drop은 6mm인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midsole에서 조금 더 이제 설명을 드리면 써코니 센터 패스 기술이 쓰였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바깥쪽에는 EVA 폼이 여기가 살짝 솟아 있어서 이쪽에 PB 폼의 비중이 좀 얇죠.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보면 EVA 폼이 지금 상당히 분포가 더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이쪽에는 아치가 무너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sidewall이 조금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브룩스로 치면 아치 서포트 같은 기능을 하는 sidewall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고, 밑에는 또 이중의 midsole 중에 조금 더 단단한 midsole인 EVA 폼이 신발의 안쪽이 이렇게 무너지는 걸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분포가 더 넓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느낌만으로만 말씀드려도 요거는 상당히 안정적인 신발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기는 하네요. 갑피로 가보면 갑피는 메쉬 질감의 소재인데 생각보다 조금 두께감은 있습니다. 여름에 신기에는 조금 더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통기성이 또 나쁘지는 않아 보이긴 하고요. 써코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코팅된 단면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엔돌핀 시프트도 그렇거든요. 이런 측면들 다 코팅이 되어 있어서 신발이 과도하게 늘어나면 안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제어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허리케인 24도 비슷한 느낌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시면 상당히 갑피가 넓다고 생각하시지만 이 밑에 베이스가 넓어서 넓어 보이는 거고요. 위쪽은 일반적인 신발하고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신발끈은 끈 구멍만 있는 건 아니고요. 와이어가 두 개가 더 올라와 있어서 중족부를 잘 잡아줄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설포도 약간의 쿠션이 존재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아쉽게도 요거는 거짓형 방식이 아닙니다. 내부에 슬리브나 밴드로 연결된 부분은 없고요. 독립적인 설포라서 신을 때마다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신발끈도 상당히 평범한 신발끈이 쓰였고요. 인솔은 오솔라이트 질감의 인솔이 쓰였는데 독특하다, 다르다 하는 느낌은 인솔 아래쪽 면도 약간씩 라운딩이 되어 있네요. 보통의 오솔라이트 인솔들은 그냥 이렇게 커팅만 해놓고 따로 조형을 하지 않았는데 요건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어서 신발 바닥면에 잘 밀착될 수 있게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인솔 두께도 상당히 있네요. 이런 점은 좀 특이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오솔라이트 질감의 인솔보다 조금 더 탱글탱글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요 정도 느낌의 네, 상당히 탱글한 느낌이라서 midsole의 쿠션도 꽤 좋을 것 같은데 인솔 때문에 더 방방 뛰는 그런 신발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제가 한 가지 좀 특이한 점을 발견했는데 이 신발은 제가 안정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안정화들이 보통 이 안쪽에 아치가 좀 솟아있게 마련인데 이 신발은 신기하게 아치가 높진 않습니다. 스트로벨 보드는 상당히 평평해서 요건 조금 의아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대신에 중족부 쪽이 상당히 폼이 좀 몰려있는 느낌이 들고요. 여기는 또 상당히 얇아서 이게 안정화로서 어떤 느낌일진 좀 예상이 안 되는 느낌이긴 하네요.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네, 인솔은 전체적으로 상당히 두꺼운데 특히 이 중족부 쪽에 조금 더 폼이 몰려 있고 어느 정도 아치를 형성해 줄 것 같은 느낌으로 곡선이 그려진다. 일반적인 인솔보다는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합니다. 이 자체로 안정화 기능을 만드는 아치 인솔 같은 느낌도 있다. 그렇게 설명드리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상당히 허리케인 24에 커스텀 되어서 나온 인솔 같다. 그런 느낌도 좀 있으니까 꼭 한번 착화를 해보실 필요는 있는 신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신발을 언박싱하면 샀다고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laughs> 신발의 이런 부분들은 조금 걱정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런 걸 좀 알려드리려고 언박싱을 하는 거잖아요. 전체적으로 느낌은 상당히 좋은데 몇 가지 조금 걱정되는 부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무게가 314는 좀 과한 것 같다. 그리고 당연히 옛날에 한번 ABC마트에 가서 신어보기도 했고 당시에도 내려놓고 돌아왔던 이유가 이 측면의 midsole의 두께가 일상용도로 신기에는 좀 너무 과한 거 아닌가 했는데 신발이 예뻐서 사기는 했습니다만 역시 좀 과하다는 느낌, 그거는 좀 지우기가 <laughs> 어려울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인솔을 좀 길게 설명드렸잖아요. 인솔이 오솔라이트 질감의 많이 두꺼운 인솔이라서 이게 열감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또 한 가지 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엔 이 힐 쪽에 마감 부분이 조금 걸리는데 겉감이 네오프렌처럼 상당히 미끈미끈한 질감입니다. 이런 건 양말에 따라서 힐 슬립이 생기기도 하는 재질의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발이 굉장히 무게도 많이 나가고 부피도 큰 신발이라서 신발의 발등에 견인력이 조금 모이면서 압박을 좀 많이 받을 것 같은데 과연 힐 슬립을 좀 제어해 줄까 하는 생각이 좀 먼저 들긴 하네요. 왜냐하면 쿠션이 좀 많이 두껍지는 않고 좀 얇은 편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소재도 미끄럽기 때문에 힐 슬립이 없을까 하는 생각이 일단 좀 먼저 듭니다. 특히나 또 이 뒤쪽에 몰려있는 이 midsole을 앞쪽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할 때마다 여기에 상당히 중력이 좀 몰리게 될 텐데 뒤축을 잘 잡아줘야만 힐 슬립이 안 생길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과연 밸런스가 잘 맞게 만들어진 신발일까, 그런 고민과 걱정은 하고 있습니다. 러닝을 하신다면 할인할 때를 노려서 당연히 써코니에서 살 신발은 엔돌핀 스피드이실 텐데 다른 느낌의 신발을 찾으신다고 하면 허리케인 24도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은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고요. 이 신발도 이제 안정화기 때문에 비슷한 안정화로는 뭐가 있는지 테스트하고 돌아와서 또다시 한번 설명을 자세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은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쿠션의 느낌이 어떤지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써코니의 허리케인 24를 신고 있습니다. 너무 쿠션이 높아서요, 바닥이 잘 안 느껴지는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높이감이긴 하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또 유독 발목이 가늘기도 한데 상당히 신발의 볼륨이 많이 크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많이 과하긴 하네요. 이렇게 발목이 가늘어지는 추리닝을 신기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밑에가 좀 많이 커 보이긴 합니다. 쿠션의 느낌이 다행히도 젤린버스 27보다는 조금 단단한 느낌이긴 하고요. 쿠션감이 너무 많이 여기저기 신발 바닥에서 느껴지기 때문에 별로 안정화란 느낌이 없습니다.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신어볼게요. 쿠션 안에 분포들로 아치를 서포트해주는 타입인 것 같고, 인솔과 발바닥이 닿는 면에는 아치가 올라와 있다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정화는 아치가 좀 아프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신발은 그게 전혀 없습니다. 바닥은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라서 거의 중위 쿠션화의 느낌이 강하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제가 계속 젤린버스 27 요걸 설명드릴 수밖에 없는 게, 나란히 놓고 보시면 이 앞코 들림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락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락커의 느낌이 젤린버스 27하고 상당히 흡사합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속도에서 발구름이 잘 일어나도록 만들어 놓은 신발인 것 같아요. 발의 위치가 요 정도가 되면 갑자기 앞쪽으로 확 기울어지는 느낌, 그런 게 좀 있습니다.
특정한 속도 구간에서 되게 좋은 효율을 내는 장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걷기에는 이게 어떤 느낌일지 조금 신어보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서부터 락커가 올라간단 말이죠. 근데 이 뒤축도 약간 여기서부터는 뒤쪽이 땅에 닿지 않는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면에 닿는 느낌이 여기부터 요 정도까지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뒤쪽에 베벨 구간이 조금 많이 들려 있고 앞쪽에 락커 구간이 또 많이 들려 있어서 마치 아사이족 신발처럼 좀 많이 굴러가는 느낌, 그런 신발인 것 같기는 합니다. 요건 신다 보면 조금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걷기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고 돌아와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몇 가지 걱정되는 부분들, 그걸 조금 기억해 두셨다가 제가 테스트하고 돌아와서 또 설명드릴 때 한번 떠올려 봐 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리핏에게 큰 응원이 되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